자, 필답형, 작업형 같이 묶어서 시험을 봐줘야 되는 거죠. LPG 저장소라고 표시되어 있는 문을 작업자가 열고 들어가는데 너무 어두워서 스위치를 올려서 불을 켜는 순간 누출된 LPG에 전기 스파크로 인하여 폭발이 발생하는 장면이다. 영상의 폭발 재해 사례에서 재해 발생 형태를 쓰고 폭발이 발생하는 장면이니까 그 영상에 꽝 터진 장면이 나오겠죠. 자, 재해 발생 형태는 폭발이 되겠네요. 기인물을 쓰시오. 기인물은 지금 LPG가 누출되었으니까 LPG가 누출된 거죠. LPG가 되겠네요. 그래서 재해 발생 형태는 폭발, 기인물은 LPG, 액화석유가스가 돼요. 요거는 한 개당 2점씩 4점이 됩니다. 작업자가 건설 작업용 리프트의 안전 여부를 점검하다가 신체가 끼이는 장면이다. 영상의 재해 사례와 관련하여 리프트에 설치해야 할 방호장치를 세 가지만 쓰시오. 리프트뿐 아니라 뭐 크레인, 또 뭐 승강기, 뭐 곤돌라, 또는 뭐 이게 없이 그냥 양중기에 설치할 방호장치 다 거의 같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부하 방장치, 권과 방장치, 비상정장치, 제동장치 이 넷 중에서 세 개, 한 개당 2점, 6점이 돼요. 이러면 얼마나 이것만 딱 쓰게 되면 요 2점, 요거 2점, 2점 얼마나 좋은 문제예요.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영상에 방열복이 나타나 있는 장면이다. 방열복. 영상에 나타난 방열복과 관련하여 방열장갑, 방열두건 등 방열복의 내열 원단 시험, 내열 원단 시험 성능 기준 항목을 세 가지 쓰시오. 한 개당 2점씩 6점. 그러면 난연성 시험, 내열성 시험, 내한성 시험, 난연성, 내열성, 내한성, 그다음에 절연 저항 시험, 인장 강도 시험 있죠? 이 중에서 세 개를 쓰면 되겠어요. 작업자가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오는 지시사항을 명확하게 듣지 못한 상태에서 차단기 전원을 투입하여 감전되는 장면이다. 뭐 스피커를 통해서 뭔가 지시사항이 나오는데 명확히 듣지 못하고 엉뚱한 행동을 해서 이제 감전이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영상은 MCCB 패널 차단기에 MCCB가 배선용 차단기를 말하죠. 배선용 차단기에 전원을 투입하여 발생하는 재해 사례이다. 재방지 대책을 세 가지 쓰시오. 자, 안전관리자의 입장에서 내가 지금 재방지 대책을 수립해야 되겠다.
시건장치 및 표지판을 부착하여 관계근로자 이외 사람의 오작동을 방지한다. 시건장치나 뭐 잠금장치 둘 중에 하나 써주면서 표지판을 부착하여 관계근로자 이외 사람의 오작동을 방지한다. 각 차단기별로 회로명을 표기하여 오작동을 방지한다. 회로명을 표기해주는. 또 작업자 간 정확성을 기하기 위하여 무전기 등 연락장비를 이용하여 철저히 확인한다. 뭔가 지금 뭐 지시사항을 명확하게 듣지 못한 상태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작업자 간 정확성을 기하기 위하여 무전기 등 연락장비를 이용하여 철저히 확인한다. 또 절연용 장갑 등 보호구를 착용하고 작업한다. 해당 작업 시 작업자에게 전기안전 교육을 실시한다. 자, 세 가지 쓰는 거죠. 가능하면은 앞에 있는 1, 2, 3을 우선적으로 써주면은 좋은 내용이 되겠어요. 4번까지도. 작업자가 면장갑을 끼고, 면장갑을 끼고 합니다. 지금 선반에서 작업을 하다가 돌기 부위에 면장갑과 작업복이 말려 들어가는, 돌기 부위에 면장갑과 작업복이 말려 들어가는 장면이다. 실제로 이제 그 작업형 문제에서는 이 컴퓨터에 그런 내용이 막 지금 나타나는 거죠. 동영상으로. 여기는 영상 설명을 좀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컴퓨터 밑에 이런 말이 써지는 건 아니에요. 이런 말이 써지는 건 아니에요. 그 동영상을 나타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영상 설명을 이렇게 써주는 것이지, 지금 막 컴퓨터에 막 동영상이 돌아가고 그 밑으로 막 자막으로 이런 말이 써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거는 수험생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영상의 재해사례에서 나타나는 위험점을 기계 위험 요인에 따라 분류할 때 이에 해당하는 위험점의 명칭과 그 정의를 쓰시오. 지금 돌기 부위에 말려 들어가는 거죠. 선반과 같은 회전 기계. 자, 위험점의 명칭은 일로 가야 되겠네요. 위험점 명칭은 회전 말림점이 되죠. 그래서 회전 말림점의 정의는 회전하는 물체에 작업복 등이 말려 들어갈 위험이 형성되는 점이다. 자, 이렇게 써도 좋고, 또는 회전하는 물체의 불규칙 부위와 돌기 회전 부위에 의해 말려 들어갈 위험이 형성되는 점이다. 이렇게 써주거나 이렇게 써주거나 다 괜찮겠습니다. 그러면서 요거는 몇 점이 몇 점이죠? 4점. 여기 2점, 여기 2점이 되는 거죠.
작업자가 이동식 크레인에서 전주를 옮기는 작업을 하다가 전주에 맞아서 쓰러지는 장면이다. 전주를 옮기다가 전주에 맞아서 쓰러지는 장면이에요. 영상의 재해사례에서 재해발생 형태, 전주에 맞았으니까 낙하가 되겠네요. 가해물은 전주, 전봇대가 되겠죠. 또 전기작업을 할 때 착용할 수 있는 안전모의 종류는 전기작업이니까 A2, A, B, E 끝에가 E자가 달려있는 거, 요걸 갖다 써줘야 되겠네요. 자, 요거는 지금 6점이죠. 안전모의 종류를 쓰쇼. 자, 요거 두 개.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재해발생 형태 2점, 가해물 1점. 요거는 안전모의 종류를 요 두 개 다 썼을 때 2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해발생 형태는 낙하, 맞음, 가해물은 전주에 맞았고, 또는 뭐 전봇대, 전기작업용 안전모는 A형, AB형 이렇게 두 개를 다 써줘야 되는 거죠. 영상에 화학설비가 나타나고 있는 장면이다. 화학설비 중 특수화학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내부의 이상 상태를 조기에 파악하고 폭발 화재 또는 위험물의 누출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할 장치를 세 가지만 쓰시오. 이거 아주 출제가 잘 되고 있죠. 한 개당 2점씩. 온도계, 유량계, 압력계 등의 계측장치. 그럼 계측장치 해놓고 가로 열고 온도계, 뭐 유량계, 압력계 뭐 이렇게 써도 좋고요. 이렇게 써도 좋고, 자동 경보장치, 긴급차단장치, 자동 경보장치, 긴급차단장치가 됩니다. 자, 이런 것은 이렇게 세 가지만 쓰게 되면은 6점, 한 개당 2점. 얼마나 점수 획득하기가 좋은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출제가 아주 잘 됩니다. 작업자가 항타기를 사용하여 콘크리트 파일을 설치하고 있는 장면이다. 영상의 항타기 작업과 관련하여 가로 안에 적합한 내용을 쓰시오. 이렇게 또 이 작업형도 가로 안에 이 단답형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죠. 항타기 또는 항발계 권상장치의 드럼축과 권상장치로부터 첫 번째 도르래 축간의 거리를 권상장치 드럼폭의 15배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도르래는 권상장치의 드럼 중심을 지나야 하며 축과 수직면 상에 있어야 한다. 그러면은 요거는 한 개당 1점씩, 그죠? 15 중심 수직면, 15배 중심 수직면.
작업자가 일반 복장을 하고 고무장화와 고무장갑을 착용한 채 담배를 피우면서 담배를 막 피우고 있어요. 자동차 부품을 세척하고 있는 장면이다. 영상은 자동차 부품을 도금하고 난 후 세척을 하고 있다. 이 사례를 활용하여 위험예지 훈련을 할 때 연관된 행동 목표를 두 가지만 쓰시오. 행동 목표 두 가지. 담배 지금 피우고 있고 세척 작업을 할 때는 불침투성 보호의를 착용하자. 또는 뭐 보복을 착용하자. 보호의를 착용하자. 보호복을 착용하자. 지금 일반 복장을 하고 있는 영상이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세척 작업 중에는 지금 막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거죠. 담배를 피우지 말자. 흡연을 하지 말자. 이렇게 서도 세척 작업 중에는 흡연을 하지 말자. 세척 작업 중에는 담배를 피우지 말자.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한 개당 2점씩 4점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